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국주의 자본주의의 최고 단계라는 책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닌이 지은 책입니다. 최근 몇 년간 우리의 화두가 된 것은 미국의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 애플 같은 회사들의 주식이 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랐다는 거, 그걸 우리가 최근에 경험을 했죠. 그래서 이러한 빅테크들의 시장 장악력이 점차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하원에서 이제 보고서를 냈는데요. 이런 빅테크에 대한 반독점 규제에 관한 이제 보고서를 이제 두 건 보고서를 냈는데요. 여기에 아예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 애플 등을 거론을 하면서 시장 독점 상황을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한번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도 이제 빅테크들이 있죠. 뭐 알리바바, 그 다음에 텐센트, 바이두 뭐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중국 빅테크에 대한 규제도 이제 시작을 했죠. 중국에서도. 그래서 이러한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한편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은 중국 정부의 빅테크에 대한 견제가 앞으로 수년간 지속될 것으로 내다봤다. 중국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반독점 심사, 금융업 규제, 정보 공유 요구 등 다양한 측면에서 자국 플랫폼 기업들을 압박하고 있다. 루시리우 블랙록 신흥시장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비교적 규모가 작아 정부 규제 대상에서 벗어나 있으면서도 빠르게 고객층을 넓혀가고 있는 플랫폼 기업들을 주목하라고 조언했다. 뭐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요. 역시 여기서도 이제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의 독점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도대체 이 독점이라는 것의 본질이 뭐고 이것이 왜 문제가 되는지 한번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한번 골라본 거고, 그러면 이제 책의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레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독점은 필연적인 현상이다. 자본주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그냥 기업들을 내버려 두면은 기업들은 독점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산업이 엄청나게 성장하고 점점 더 큰 기업들로 생산이 급속하게 집중되는 과정은 자본주의의 가장 고유한 특성들 중 하나다. 거대 기업들 수십 개가 자기들끼리 타협에 이르는 것은 쉬운 일인데다 기업의 큰 규모 자체가 경쟁을 어렵게 만들고 독점으로 가는 경향을 낳기 때문이다. 뭐 이제 전자상거래도 마찬가지죠. 저희가 이제 거래하는 그런 업체와 계속 거래하게 되는 그런 성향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네이버에서 어떤 상품에 대해서 검색하고 그 지불하는 과정은 굉장히 쉽거든요. 네이버를 우리가 익숙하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요. 그런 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자유경쟁이 생산의 집중을 낳고 집중이 일정한 발전 단계에 이르면 독점으로 전환한다는 자본주의에 대한 이론적 역사적 분석을 논증한 마르크스의 저자. 그러니까 마르크스의 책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제 그러나 이제 독점은 사실이 되었다. 이제 독점이 사실이 된 거는 이제 1910년 그 전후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레닌이 이 책을 아마 1916년인가에 아마 썼을 겁니다. 그래서 그 전후로 그러한 독점은 사실이 되었다라는 그 현상을 발견을 하고 이 책을 쓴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독점의 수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업들은 숙련 노동력을 독점하고 최고의 기술자들을 고용하며 운송로 및 운송수단 등을 장악한다. 독점과 연합들이 사용하고 있는 현대의 가장 새롭고 문명화된 투쟁수단들의 목록. 원료 공급의 중단, 담합에 의한 노동력 공급 중단, 운송수단의 박탈, 판로의 봉쇄, 카르텔하고만 거래하기로 약정한 구매자들과 계약을 한다. 조직적인 가격 인하, 신용거래 중단, 불매운동 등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이제 자본주의 체제 내에서 독점은 필연적인 현상이다. 그냥 내버려 두면. 그 다음에 요게 좀 우리가 유의 깊게 볼 만한 내용인데요. 공황은 독점을 가속화시킨다. 그래서 공황은 다시 집중으로, 독점으로 가는 경향을 엄청난 정도로 강화시킨다. 1900년 공황기에는 주요 산업 분야의 거대 기업들은 물론 지금의 개념으로는 시대에 뒤떨어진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던 기업들이 여전히 많이 존재했다. 이들은 산업 호경기의 파도를 타고 높이 오른 순수 기업들이었다. 가격 저하와 수요 감소는 거대 결합 기업들에게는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았거나 아주 짧은 기간만 영향을 끼쳤지만 이런 순수 기업들을 비참한 상태에 빠뜨렸다. 그러니까 이제 요 내용을 어떤 규모가 좀 있는 회사와 규모가 작은 회사로 이렇게 바꿔서 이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장악력이 있는 회사들은 더 많은 시장 장악력을 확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독점, 이 말은 자본주의 발전의 최근 단계를 설명하는 가장 결정적인 단어다. 하지만 우리가 은행들의 역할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현대의 독점들이 가진 진정한 힘과 중요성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극히 불충분하고 불완전하며 빈약한 것이 되리라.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산업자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금융자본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가장 큰 성공을 누리고 있는 것은 자신의 기술적, 상업적 경험을 토대로 구매자들의 요구를 가장 잘 판단하여 잠재 상태에 있는 수요를 발견할 수 있는, 다시 말해 그것을 열어놓을 수 있는 상인이 아니라 투기의 천재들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의문도 좀 들었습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이들이 자본의 흐름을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어쨌든 이제 자본주의의 발전은 상품 생산이 여전히 지배적이고 모든 경제의 기초로 간주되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이미 파괴되었으며 주요한 이유는 금융조작의 천재들에게 돌아가는 단계에 이르렀다. 집중화로 인해 자본주의 경제 전체의 꼭대기에 서게 된 소수의 은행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독점적인 협정, 곧 은행 트러스트를 향한 움직임이 갈수록 뚜렷해지고 거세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는 은행 트러스트라기보다는 은행들이 좀 더 대규모화된 현상은 이미 다 마무리가 됐죠. 어떤 고객 정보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확보하면 확보할수록, 그리고 고객 예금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확보하면 확보할수록 은행은 유리해진다 해서 이제 점차 거대화해지는 것이 이제 최근의 흐름이었죠. 그래서 은행의 집중이 진행됨에 따라 극소수의 은행 콘체른들에 대한 대공업의 종속성이 증가한다. 이러한 산업과 금융의 유착으로 말미암아 은행 자본에 의존하는 산업회사는 활동의 자유를 제약받게 된다. 또다시 은행업 발전의 마지막 단어는 독점인 것이다. 20세기 그것은 옛 자본주의에서 새로운 자본주의로의 자본 일반의 지배에서 금융자본의 지배로의 전환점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금융자본의 지배, 그것이 20세기의 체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레닌이 이 책을 쓰면서 힐퍼딩의 저작에 이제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요. 힐퍼딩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산업의 자본 가운데 그것을 사용하는 산업가들의 것이 아닌 부분이 끊임없이 증대하고 있다. 산업가들은 이 자본의 소유자들을 대표하는 은행을 통해서만 이 자본을 사용할 수 있다. 금융자본이 다른 모든 형태의 자본보다 우월하다는 것은 금리 생활자와 금융가두제가 지배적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금융삼의 힘을 가진 소수의 국가가 다른 모든 국가 위에 우뚝 솟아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요 내용도 이제 현재 적용해 볼 만한 내용인데요. 세계 최고의 상업 국가에서 금리 생활자의 소득이 외국 무역에서 얻는 소득의 5배에 이른다. 여기에 제국주의와 제국주의적 기생성의 본질이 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참고하기 위해서 이제 최근에 쓰여진 저작의 내용을 한번 제가 참고 삼아서 덧붙여 보았습니다. 로버트 실러가 쓴 새로운 금융시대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19세기 칼 마르크스의 선동적인 비판에서부터 20세기 밀턴 프리드먼의 자유시장 옹호까지 자본주의와 좋은 사회에 대한 논쟁의 중심에는 언제나 산업자본주의가 있었다. 산업자본주의는 제품 생산, 은행 업무, 무역거래 등으로 제2차 세계대전 이후 근대사회를 구성한 시스템이다. 하지만 지난 몇십 년간은 금융자본주의의 시대였다. 한때 산업의 시녀에 불과했던 금융 시스템이 자본주의를 굴러가게 하는 동력으로 급부상한 것이다. 우리가 금융자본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다. 현실적으로 다른 대안은 없다. 우리는 비금융자본주의 모델에 관해서는 입도 뻥끗한 적이 없다. 그래서 이건 참고삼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그냥 뭐랄까 지주회사에 대해서 이제 레닌이 쓴 건데 좀 이거는 이제 재밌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참조를 해봤습니다. 경영자는 본사를 통제하고 그 회사는 다시 그곳에 의존하는 회사를 지배하며 자회사는 다른 종속회사를 지배한다. 이렇게 해서 그다지 크지 않은 자본을 갖고서도 거대한 생산 부문들을 지배할 수 있는 것. 실제로 자본의 50%를 가지고 주식회사를 언제나 충분히 통제할 수 있다면 경영자는 100만 마르크로 1600 마르크, 3200 마르크 등을 통제할 수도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지주제도는 독점가들의 군력을 엄청나게 증대시키는데 복무하고 있을 뿐 아니라 그들이 처벌당할 위험 없이 교묘하고 더러운 방법으로 대중을 갈취할 수 있게 되었다. 왜냐하면 형식적으로 모 회사의 경영자들은 독립적이라고 여겨지는 자회사에 대한 법적인 책임을 지지 않지만 자회사를 통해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가 약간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요. 밑에 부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벌당할 위험 없이 교묘하고 더러운 방법으로 대중을 갈취할 수 있게 한다. 형식적으로 독립적이라고 여겨지는 자회사에 대한 법적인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자회사를 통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대차대조표의 진짜 의미를 볼 수 없게 하는 수단으로 가장 간단해서 가장 자주 이용되는 방법이 자회사를 설립하거나 합병함으로써 단일한 사업을 몇 개 부분으로 분할하는 것이다. 이 내용은 이제 참고해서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본 수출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본주의가 자본주의로 남아있는 한에서는 과잉 자본은 그 나라 대중의 생활 수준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본을 해외, 즉 후진국들에 수출함으로써 이윤을 증대시키기 위해 사용된다. 이 후진국들에서는 이윤이 높은 것이 보통이다. 자본은 부족하고 토지 가격은 상대적으로 낮은 데다 임금이 낮고 원료가 싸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이제 미국과 중국의 싸움이 격화되면서 이제 중국과 평화롭게 발전해야 된다, 상생해야 된다 이런 이론이 있는 반면에 이제 중국을 포위해야 된다 이런 이론도 있죠. 근데 이제 중국과 평화롭게 지내야 된다라는 의견을 지지하는 쪽은 당연히 이제 미국의 자본가들입니다. 그래서 그 자본가들은 사실은 이윤이 높은 것에 대해서만 사실은 신경을 쓰기 때문에 중국과 평화롭게 지내고 싶다라는 의견을 많이 피력을 하죠. 그 대목이 한번 떠올랐고요. 자본 수출은 자본이 유입되는 나라의 자본주의의 발전에 영향을 미치고 그 발전을 눈에 띄게 촉진한다. 그러므로 자본 수출이 어느 정도 자본 수출국의 발전을 조금 정체시킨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대신 전 세계에서 자본주의의 발전을 더욱 확대, 심화시킨다. 자본가들이 세계를 나눠 먹는 것은 특별히 나쁜 마음을 먹었기 때문이 아니라 집중이 도달한 단계가 이윤 획득을 위해 그들의 선택의 여지 없이 그 길에 세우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자본가들은 어차피 그 이윤이 다른 회사에 비해서 떨어지면은 경쟁력을 잃고 이제 죽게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높은 이윤을 찾아서 헤맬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특별히 나쁜 마음을 먹었기 때문이 아니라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것이죠. 자본 수출의 이익 역시 식민지 정복을 부채질한다. 왜냐하면 식민지 시장에서는 독점적 방법에 의해 경쟁 상대를 배제하고 공급을 확보하며 유착관계를 단단히 다지는 등의 일이 더 쉽기 때문이다. 그래서 자본주의적 독점이 자본주의적 자유경쟁을 대체한다. 그래서 사실은 현대의 자본주의에서도 이 독점에 대한 이제 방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래서 자유경쟁은 자본주의 및 상품 생산 일반의 기본 특성이며 독점은 자유경쟁의 직접적인 대립물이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 눈으로 자유경쟁이 독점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지켜보지 않았던가. 자유경쟁은 대규모 생산을 창출하여 소규모 생산을 몰아내고 대규모 생산을 더더욱 거대한 규모의 생산으로 대체했으며 생산과 자본의 집중을 초래하여 그로부터 독점이, 다른 말로는 카르텔, 신디케이트, 트러스트 및 그것들과 융합하여 수십억을 움직이는 10여 개의 은행들의 자본이 자라나와 계속 성장할 수 있게 했다. 자본주의란 독점과 금융자본의 지배가 형성되고 자본 수출이 중요한 의미를 획득하며 국제 트러스트들에 의한 세계 분할이 시작되고 가장 큰 자본주의 나라들에 의해 지구의 모든 영토 분할이 완료된 발전 단계에 도달한 자본주의다. 그래서 이제 요 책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마르크스주의 내에서 이 책이 차지하고 있는 의미라던가 그 맥락 같은 것들은 사실 이 책의 후반부나 그리고 이 책을 이제 옮기신 분들이 후기를 남기셨거든요. 그 내용을 보시면은 좀 더 이해를 잘 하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저는 그냥 단순히 어떤 독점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금융자본주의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 전체에서 한 순서로 치면 앞에 60, 70% 정도의 내용을 커버를 했고요. 그 뒤에 결론이라던가 그 다음에 좀 더 이 책을 전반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역자의 후기 같은 것들은 한번 관심 있으시면은 이 책을 사서 한번 그 뒷부분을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